이 영상 보면서 하품하면 당신의 뇌는 진짜 공감 천재입니다. 누군가 하품하는 걸 보면 이상하게도 나도 하품하게 되죠. 왜 그럴까요? 과학자들은 이걸 거울 뉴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. 우리 뇌에는 다른 사람의 표정이나 행동을 보면 그대로 따라하는 뉴런이 있어요. 이게 바로 공감 능력의 핵심이에요. 다른 사람의 하품을 보면 내 뇌는 그걸 마치 내가 직접 피곤한 것처럼 착각합니다. 그래서 나도 하품이 나오는 거죠. 이건 인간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침팬지, 강아지, 늑대도 서로 하품을 따라해요. 그리고 신기하게도 나와 감정적으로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잘 전염됩니다. 재미있는 연구도 있어요. 하품이 잘 전염되는 사람일수록 공감 능력이 높고 뇌도 건강하다는 결과. 하품 따라했다고 창피할 거 없어요. 당신 뇌 아주 잘 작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하품은 피곤해서 하는 게 아니라 공감하는 뇌가 자동으로 따라하는 거였어요. 혹시 지금 하품하신 거 아니죠?